안녕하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제가 지금 목포에 왔는데요. 이야, 여기 진짜 최고야, <laughs> 최고. 이렇게 넓은 들판 보이시죠? 너무 예쁘다, 세상에. 이렇게 저희 <laughs> 엄마가 사는 동네 다육이 가게입니다. 여기가 경숙다육. 여기 keeping도 하시네, 사장님. keeping도 하시고요. 어머나, 입구부터 너무너무 예뻐요. 아기자기 아기자기. 너무 예쁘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바깥에 너무 예쁘다. 아, 그래서 지금 엄마가 다육이 쇼핑하신다 그래서, 와, 사장님이 나올 심어 놓은 거 보세요. 아, 너무 예쁘네. 이렇게 화분도 진짜 많네. 제가 판매했던 여기 설화분도 있고, 와, 여기 설화분도 있고 괜찮네. 사장님도 여기 아시네. 예, 센스가 있으신 분이네. <laughs> 별게 분이 다 있어요. 제가 지금 엄마 모시고, 저희 엄마 지금 다육이 쇼핑하신다 그래서 모시고 왔습니다. 저 이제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엄마 뭐 하세요? 아이고, 우리 엄마 또 이제 또 신났어. 또 다육이. <laughs> 엄마 예뻐요?
이쁘잖니?
이거 뭔지 알아요?
몰라.
이거 써있네. 마가렛금이라고.
음,
<gasps> 어메, 사장님 마가렛금을 어디서 이렇게 이쁜 걸 갖다 놓으셨대. 엄마 예쁘죠?
그러니까, 응, 이쁘다. 이쁘.
엄마 골라봐요.
응,
엄마, 우리 엄마는 어떤 걸 고르나? 엄마 골라봐요. 어디 딸처럼 다육이 고르나 어디 한번 보게.
내가 이거 있어.
<gasps> 이렇게?
응,
이야, 최고 최고. 우리 엄마 다육이 고르는 게 딸하고 똑같네. 요거 요거 요거. 나 요거 엄마. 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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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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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최고 최고. 저기 짝꿍님, 우리 엄마 다육이 너무 잘 고르는데?
응, 응.
내 스타일인데? 엄마 이거 예뻐요. 이거 하나?
그래갖고 나만 가져가면 또 욕함께.
응. 아, 엄마 말 이쁘게 해도 누가 욕을 해요. 어떤 사람이 욕을 한대 엄마한테.
응, 응. 이건 두 개 살래요.
<laughs> 두 개 살래요?
예, 어, 예, 예.
하세요 엄마. 여기다 이렇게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면 이제 사장님이 주실 건데, 엄마 또 어머, 여기 저기 저한테서 이거 멜리오다스 못 사신 우리 고객님들, 야, 여기 멜리오다스 여기 있네. 예쁘네 세상에.
이쁘다 이거.
예쁘죠 엄마? 왜 이것도 사고 싶어요? 해 엄마. 해요. 왜?
잠깐만 사니까.
아니요, 해요. 하고 싶은 거. 엄마 하고 싶은 거 해야지. 해봐요 한번. 내가 엄마 이거 다 시집 보내갖고 없어갖고 못 갖고 왔어요. 아이고, 다육이 가게 사장이 엄마를 딴 데서 와서 쇼핑을 <laughs> 지금 자, 여기가 요 사장님 이렇게 센스쟁이 이렇게 이쁘네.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게 해놓으셨네. 저 시골 와가지고서요 여기 가끔 들렸다 가는 곳이에요. 여기 사장님 성격도 괜찮으시고 <laughs> 아이고 성격 너무 화끈하고 좋으세요. 여기 어머나, 여기 내 사랑 핑크스팟 있네. 예뻐라 세상에. 엄마 이거 안 예뻐요?
이뻐.
엄마 봐봐요.
이뻐, 이뻐, 이거, 이거. 응, 응.
이뻐요? 자, 어떤 거? 엄마는 어떤 거? 우리 엄마 다육이 선택 핑크스파 어떤 거 엄마? 이것도 없어.
잠깐.
내가 이것도 없어갖고요. 못 가져왔어요, 엄마. 다 시집을 보냈어요.
나 요거.
엄만 그거? 자, 그럼 제가 하나 골라드릴까, 엄마?
네.
나 요거, 엄마.
네.
전 요거.
응, 응, 응.
그거 한번 해봐요, 엄마. 그거 괜찮고요. 네. 예쁘다. 봐봐, 엄마. <gasps> 야, 예쁜 거 너무 많은데? 괜찮다. 이게, 얘도 있네. 엘렌.
이거, 이거, 이거.
네네네. 요것도 이쁘고, 엄마. 자, 여기 샤로. 이게 샬로.
음.
이제 그 샴페인 같은 애들인데, 예뻐요, 엄마.
음. 나는,
여기 콜로라타. 여기 고객님들 보세요. 콜로라타 여기 철화가 있거든요. 그야, 요즘.
아, 이거 다 철화네.
네네. 얘 이쁘게 엮였죠? 콜로라타. 요거 지금 사장님이 여기서 판매하시는 거예요. 양, 괜찮아. 5만원, 엄마. 우리 엄마 지금 <laughs> 가격 보시면서 가격을 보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가십니다. 아이고 참. 엄마 요 정도면은 요게 많이 저렴해진 거예요. 뭔 말인지 알아요?
<laughs> 너무 비싸.
모르지.
음.
알 리가 없지. 우리 엄마.
아, 철화가 이쁘긴 하다.
엄마. 예. 엄마 얘 안 이뻐요?
아, 이건 뭐야? 이거 진짜 이쁘네.
이게 올리브라는 애인데요.
응,
이거 진짜 예쁜 아이예요.
응,
이게 올리브인데, 이렇게 새빨갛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새빨갛게 색감이 들어오면서 이 아이가 진짜 요즘 엄마 단풍 구경 딴 데로 안 가도 돼야.
응. 오케이. 이쁘네. 아, 응, 응, 거기 이쁘네. 응,
이거 보면 단풍 구경 딴 데로 안 가도 되고요.
응.
너무 이쁘죠?
이쁘다.
예뻐, 예뻐. <gasps> 세상에. 여기 사장님네 백봉도 있네. 와, 예쁘다. 이게 엄마 일본 백봉, 핑크 백봉 요즘 그런 애들이거든요.
아,
요거 백봉 봐봐.
이쁘네. 물들어서 여기는.
이게 색 든 것 같아요, 엄마?
응, 응.
예쁘죠?
가을 색이 다 들었잖아.
그쵸?
이쁘네.
아, 엄마네 집에 있는 애보다 얘가 더 이뻐요?
응. 얘가 더 이쁘지?
<laughs>
우리 것은 엉망진창이야.
그지?
응, 응, 응.
엄마는 지금 너무 지금 뭐야, 우리 엄마 지금 다육이는 곰팡이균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지.
왜냐면 지금도 그 차광을 씌워 놓으셨더라고요. 그 차광을 좀 벗겨주라 그랬는데 제가.
이건 야는 새끼를 많이 업었다. 응, 응, 응.
새끼 많이 업었어요? <laughs> 이것도 이뻐? 이쁘면 엄마 해.
아, 됐어.
아, 왜요? 우리 엄마 고개 잘래 잘래 잘래. <laughs> 엄마 해.
나 이놈만 해.
어?
나 이놈만 해.
어메, 나 같으면 딸내미가 와서 엄마 그거 지금 제가 엄마 얘 봐봐. 얘 이쁘죠? 이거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아이인데 요렇게 요 아이가 이제 여기서 더 이제 막 묵어지잖아요.
어, 음, 음.
그러면 약간 이 색감에서 요 색감에서 조금 더 밝은 핑크색이 나와요. 엄청 예쁘죠, 엄마?
아,
이야, 예쁘다.
이쁘네.
귀엽다, 귀여워, 아이들.
음, 귀엽다, 진짜 아니라.
괜찮네. 야, 예쁜 애들 많아요. 이렇게 여기 제가 지금 엄마 동네, 우리 엄마 동네인데요. <laughs> 여기서 우리 엄마 집이 멀지 않아요. 가까워요. 아주 가깝습니다. 아주 가까운데, 아이고, 이렇게 이쁜 이들 요렇게 키우고 계세요. 예쁜 애들 많네. 여기 키핑장도 꽤 넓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저희 키핑장보다 훨씬 넓으신 것 같아. 엄마, 이게 웅동자 금이라는 거예요. 꼭 곰 발바닥.
아,
그쵸? 곰 발바닥 같이 생겼죠?
그러네.
너무 이쁘지요?
이쁘네.
삥꾸삥꾸한 저 손톱 좀 봐. 아이고야. 그리고 여기 담설금 같은데 너무 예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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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름표가 없으니까 그냥 내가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방울복랑 금이라는 애.
아, 그래, 방울방울.
그치 엄마?
응, 음, 방울방울.
알아요? 어머니 아는 것도 있어요? 엄마 여기서 아는 다육이 뭐 있어요?
응, 응.
아는 다육이. 엄마 아는 다육이 있는데 가봐요.
아,
이거요? 이거는 축전이라는 아이인데 엄마 이렇게 꽃이 주황주황하니 예, 이런 립톱 종류 애들도 코노, 얘는 코노 종류지.
응, 그렇게.
야, 여기 사장님 지금 지금 나오리가 상당히 예쁜 계절이죠. 아이고 예쁘네. 요거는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 같고요. 예쁘다 예뻐. 잘 해놓으셨네. 아유, 라즈베리 아이스가 요렇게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들어오네요. 지금 아주 그냥 핑크핑크하게 지금. 아, 이 베리 종류들은 진짜 이 계절에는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세상에 가격도 괜찮아요. 가격 아주 착해요. 이게 포토가 지금 제가 뺨을 했을 때 엄청 큰 사이즈거든요. 이게. 이야, 엄청 예뻐요.
또 저쪽에 가봐.
가격대도 너무 착하고 괜찮네요.
또 저쪽에 가봐.
저쪽에도 있어요.
응,
와, 여기 또 우리 엄마가 저쪽에 있대요. 저쪽에 <laughs> 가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젠틀레 자금. 젠틀레 자금도 아우 예쁘다. 이 아이 지금 요즘 아주 색감이 그냥 끝내주네요. 그냥 멀리서 봐도 얘는 그냥 눈에 쏙 들어온 아이. 아, 예쁘다. 우리 엄마가 <laughs> 일로 와봐 그러면서 <laughs> 일로 와봐. 아유, 참 크다. 근데 이렇게 아기자기하니 예쁜 걸 그냥 막 애들을, 어우, 또 저희 또 매장, <gasps> 야, 리주가 엄마 얘 너무 예쁜데?
응,
이 리주, 이게 군색 만나기가 힘들어요, 이거.
응, 그래?
<gasps> 아이고야. 사장님한테 이거 하나 사가야 되겠다.
그래서, 응.
전 리주를 다니면서 이 군생을, 와, 얘 괜찮은데?
이제 내가 갖다 놓게.
응?
응.
엄마? 아, 제가 할게요.
아니, 너, 응, 너 가질 거.
괜찮은데, 엄마. <laughs>
내가,
아니, 내 리주 이거 군생 만나기가, 와, 괜찮네.
응, 응.
세 개 들었구만.
네, 엄마 그걸 군생이라 그래.
응. 아,
요거는 이제 샤이키. 요거는 샤이키라는 아이고.
음, 음, 음,
요 아이도 이쁘죠? 이렇게 이름표를 다 꽂아 놓으셨네.
음.
편하게 쉽게 보시라고.
그러니까,
여기 누다도, 이거 누다. 어우, 이거 장미누다.
음,
아, 이름을 장미누다라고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음.
나는 막 그냥 다 누다인데.
그냥 이게 동글동글하다고 장미 누나라 했는가 보다.
엄마 이게 약간 환엽스럽게요.
응, 응, 응.
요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원래 누다가 이렇게 요런 식으로 조금 짤뚱하면서 이게 요런 얼굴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조개 요 안에 보면, 자, 봐봐, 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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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보면, 어떤 게 제일 지금 여기 요 아이가 그래, 지금. 누다 얼굴이 원래 요런 얼굴인데 요렇게 꼭 장미같이 요런 환엽을 한 얼굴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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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걸 여긴 장미 누나라고 사장님 해놓으셨네. 아, 이름도 이쁘네.
이쁘네, 참말로.
그치 엄마?
응.
<gasps> 참말로 이쁜 거 맞네.
정말로 이쁜 거 많다.
우리 엄마 여기 가끔 쇼핑 오시는 곳이거든요.
응,
<laughs> 여기 비안트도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야, 비안트도 큰 걸로 갖다 놓으셨네. 비안트 얘 잘생겼다. 얘 너무 예쁘게 생겼다 엄마.
응, 응,
그쵸? 너무 예쁜데? 야, 괜찮다. 좋다, 좋아. 이러면서 여기 들판에 바깥에는 저렇게 <laughs> 아, 예.
응. 나락, 나락 찍어.
그러니까 엄마. 아이고, 바깥에는 지금 요렇게 보시면요. 아이고, 여긴 브레이브 철화다. <gasps> 색감 좀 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논도 보이고. 아, 저 이런 데 참 좋아하거든요. 저도 요렇게 바깥에 딱 문 열었을 때, <laughs> 아, 저희는 왕숙천이 보이긴 해요. 근데, 아, 시골이라 너무 좋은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구경하세요. 너무 예뻐요. 세상에. 잘 해놓으셨네. <gasps> 예쁘다. 나 이런 데서 장사하고 싶어. 귀여시. 저기 짝꿍님, 우리 짝꿍님. <laughs> 해라 여기. <laughs> 우리 사장님 너무 터프하셔. 해라 여기. <laughs> 아, 엄마가 여기 오시면은 언니 언니 하면서 우리 엄마한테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여기 보세요. 요렇게 바이솔, 요렇게 시골에, <gasps> 야, 너무 예쁘다. 저 들국화 좀 보세요. 세상에 향기가 여기까지 그냥 막 나는 것 같아요. 이건 수국인 것 같은데, 와, 끝내준다. 여기 경치 한번 구경하세요. 와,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렇게. 여기는 키핑장인데요. 제가 사장님한테 살짝 허락을 <laughs> 받았어요. 살짝 허락받고, 사장님 저기 저희도 키핑장을 하는데 우리 키핑장 한번 돌아봐도 될까요? 대신 아무것도 안 만질게요. 제가 그랬어요. 이야, 우리 매니아님, 나울이 너무 예쁘다. 세상에.
아따, 나올 이쁘다.
역시 이게 이 흙갈이를 해놨을 때하고 그 안 해놨을 때의 그 색감의 차이는 그걸 진짜 무시 못해요.
음.
아까 그냥 풀분에 있는 아이하고는.
이쁘다.
와, 우리 매니아님들 이게 keeping 매대. 와, 여기 keeping장 맞죠, 엄마?
맞아. 저거 저 옆에 것도 지금.
아, 어디요?
옆에.
헉, 너무 예쁜데? 완전 이게 뭐야?
다 깊은
야, 이 뮤를, <gasps> 이건 뮤울이네. 와, 이거는 지금 캐롤. 캐롤. 와, 너무 예쁘다. 세상에 이렇게 아프리카 식물도 요렇게들 키우세요. <gasps> 예쁘다.
아, 또 그게 이쁘다.
네. 아, 우리 엄마 눈이 넘대.
어머.
저 비싸요, 엄마.
<laughs> 응, 그게 이거 비싸게 생겼구먼.
응. 아유, 저건 비싸요, 엄마.
응. 응.
<laughs> 저건 비싸요.
저거 너무 커신데 갖고 가겠냐, 못 갖고 가지.
아니요, 그게 아니라 갖고 가라 소리가 아니라 엄마, 어머, 이분 누구야?
응, 응, 응.
세상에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목대가.
너무 목대가 겁나게 크다.
이거 사장님 거 아니지, 엄마?
이거 키핑장 것이란게?
와, 근데 이분은 러블리 로즈를, <gasps> 야, 나 러블리 로즈 이렇게 끝장나게 예쁘게 키워놓으신 거.
응. 응, 요건 이쁘게 키워놨다.
와.
이것 좀 봐봐, 이거.
살고, 엄마 만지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엄마.
오메, 오메.
<gasps> 너무 예쁘다.
어머, 이것도 이렇게 하얗게 꽃핀다.
엄마 만지는 거 아니라고요. 만지면 싫어하세요.
아, 요것만 만진디?
싫어해요. 매니아님도 싫어하세요. <gasps> 요거는 뭐 백도래요.
백도?
와, 와, 여기 있다.
음, 음.
핑크스파. 이거는 퓨어러브 군생을 요렇게.
이거는 별 같다, 별이.
예, 화이트 그린이 엄마.
음,
이게 화이트 그린이랑 맞아요, 엄마. 빨간 별 같다고.
별 같네.
<gasps> 세상에, 이렇게.
이쁘다. 다 이쁘다.
엄마, 원래 매니아님들께 예뻐.
어머, 이거 이쁜 거 봐.
그치, 엄마. 엄마, 이게 뭔지 알아요, 엄마?
몰라.
이거 아리엘 철화예요.
다 철화야, 철화, 완전히.
네네, 예쁘죠?
음, 음, 음.
에이, 우리 엄마 눈이 좀 비싸네.
<laughs>
좀 고급진 것만 보네. 야, 근데 여기는, 여기, 저기, 매니아님들은 이렇게 풀분에다가 요렇게 기르신다.
이쁘다. 음, 음, 음.
요렇게. 아,
다 플라스틱 뿐이지.
저쪽 동도 그러나?
몰라, 음, 음,
<gasps> 여긴 또 다른 keeping장. 여기 상당히 넓어요. 여기 사장님.
넓어.
넓네. 여기는 이제 keeping 매대가 요렇게 생기셨나 보다.
음,
어우, 잘 해놓으셨네. 해놓기도. 야, 여기 이분은 또 창을 키우시나 보고.
음.
와, 여긴 창 키우시는 분. 야, 이거 신동. 신동 꽃피면 진짜 예쁜데. 신동을, <gasps> 이 신동이 이게 뭐야?
꽃 올라오네.
한 몸인가?
꽃 올라와.
네, 신기하다. 아이고, 여기 요분. 엄마, 여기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안 만져, 안 만져.
와, 아기자기. 그려.
완전히 다, 이것이 다 별표다.
아, 이거 내 스타일. 아기자기 엄마.
응,
여기 핑크스팟 좀 봐봐요. 여기, 여기. 내 사랑 핑크스팟.
응,
헉, 세상에 여기 나나오크 미니. 아, 예쁘다.
응,
진짜 잘 길러놓으셨네. 애기들 너무 예쁜데요.
응, 이쁘다. 화분도 이쁘고.
응. 그치, 엄마.
음,
이거 너무 예쁘다.
깔끔하게 다 해놨네.
그쵸?
응.
아, 여긴 또, 이야, 예쁘지, 엄마?
좋네. 응. 아따, 이쁘다, 참말로.
<laughs> 아따, 예쁘다. 참말로, 우리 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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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따, 이쁘요, 엄마. <laughs> 여기 봐, 엄마. 이게 온슬로우인데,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들면 이렇게 예뻐요.
응, 응, 그렇게, 응.
아, 여기 이제 이쪽, 지금 이쪽, 뭐야, 엄마?
오, 이거 봐.
이게 뭐야?
응, 뭐야, 이거?
이거, 이게 뭐더라? 아, 나 이거 알았었는데.
응.
이게 파! 파! 엄마, 이게 파!
파?
파! 맞을 거예요. 파.
음, 음.
안 맞으면 저한테 문자 주세요. <laughs> 파!
아, 음.
야, 나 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네. 야, 이렇게. 화분에다 멋지게.
이 무엇이 이렇게 꽃이 빨갛게 이쁘게 핀대?
여기도 러블리 로즈가 있네. <gasps> 왕 러블리 로즈네. 완전. 예쁘다, 예쁘다. <gasps> 여긴 팅커벨금. 어이구, 이렇게 화분에다가 식재를 예쁘게 해놓으셨네.
물도 잘 들었다.
여분은 소인제금을 좋아하시나 봐요. 와, 소인제금. 이쁘죠, 엄마?
아, 이쁜 거 봐.
저 백봉 좀 봐봐요.
음, 음,
와, 이렇게 백봉. 여기 진짜 사장님 백봉 많이 갖고 계시더니 아주 여기 마디바 이렇게 큰 거 봐요.
음. 그렇게, 와, 이쁘다.
<gasps> 와, 예쁘죠? 젠틀레 자금.
음,
역시 이렇게 흙갈이를 해서 이렇게 화분에다 식재를 해놓으면, 와, 이거 별, 엄마.
음,
이거 별의 눈물. 이게 꽃이 피면 상당히 예뻐요, 이 아이가.
음,
이건 별의 눈물이라는 아이.
아, 그래?
네, 엄마. 여기도 예쁜 게 있네.
음,
여기도 또 아기자기 하시네.
음,
아기자기, 아기자기. 여기 드라큘라 아이 엄마, 요렇게 색감이 이렇게 들어와요. 너무 이쁘죠?
아, 음,
<laughs> 지금 우리 엄마가 지금 다 여기 구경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 허락받고 들어와서 키핑장에서.
<laughs>
아이고야, 너무 예쁘다. 여기도 또 아기자기 하시네. 여기도 아기자기 하셔. 아이고, 예쁘라. 엄마 이거 핑크스팟 좀 봐봐요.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다육이에요.
음, 이쁘네.
네, 이쁘지 엄마?
음, 음,
야, 고급지다, 고급져.
음.
<laughs>
다 이쁘네. 깔끔해갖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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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매니아님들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키우시는 거예요, 엄마. 집에서 또 키우는 거하고 또 틀리죠.
그러니까 이쁘다.
요건 빌게츠라는 아이.
음, 음, 이쁘네.
색감 좀 보세요. 요렇게 들어와요. 여기 지금 못노 이렇게 세 개의 쌍둥이를 합식해 놓으셨네.
음, 음,
아이고, 예쁘다. 잘 해놓으셨네.
음,
여기 이분도 아기자기하게 해놓으셨네. 예쁘다, 예쁘다. 와, 그냥 예쁘다 소리만 하네. 예쁘다, 예쁘다.
음,
<laughs> 그죠? 예쁘다, 예쁘다.
구경하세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구경하시고요. 저희 지금 아무것도 안 만지고 그냥 사이사이로 잘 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또 혹시 여기 <laughs> 갖고 계신 매니아님들 또 어머 저긴 왜 들어가서 저러고 있는 거야 또 그러실까 봐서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사장님 허락받고 그냥 안 만지고 그냥 눈으로만 보기로 했습니다. 우리 다른 키핑장에서는 어떻게 하시나. 그리고 저희 엄마가 키핑장 구경하고 싶대요. 그래서 집에서 키우시는데 구경하고 싶다 그래서. 예쁘다. 엄마 그죠? 예쁘죠?
다 이쁘다.
다들 이렇게 키우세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깔끔하니 진짜 이쁘네.
이거 꽃핀 것 봐, 엄마.
예, 그런 게.
이게 수미미.
아, 이 쌀쌀한 꽃이 여간 이쁘다.
예쁘죠? 요런 화분에. 네, 엄마. 내가 이거 올라가면 보내줄게요.
꽃이 여간 이쁘게 잘 자라갖고 아주.
그쵸? 여간 이쁘죠? 우리 엄마 여간 이쁘다. 그러고 다니세요.
여간 이쁘.
<laughs> 여간 이쁘다. 우리 엄마 최대 표현입니다. 여간 이쁘다. <laughs> 아우, 이분 진짜 아기자기하다. 아이고 세상에.
진짜 여기는 짤막짤막하니 진짜 이쁘다.
엄마 내 스타일.
응. 어머, 진짜 이쁘네.
<laughs> 이게 제 스타일. 네네네네. 이거 제 스타일입니다. 스텔라라.
응.
아, 너무 이쁘네. 여기 드라큘라가 이렇게 이쁜 애들이 많네. 와, 너무 예쁘다.
다 이쁘다, 다 이쁘다.
참 잘 키워놓으셨네.
다 이쁘게 잘 켜놨다.
여기 라피네 이렇게, 여기 라피네. 요 아이도 지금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오고 있어요. 라피네예요, 이게. 예쁘다.
이 아이는 금이다.
네?
이 아이는 금이요.
엄마, 어떤 거야?
이 아이 금이요.
우리 엄마 금 되게 좋아하네.
응.
엄마 이게 뭔 금일까요?
이것이 이름이 뭐더라, 뭐나.
이거 알아요? 나도 궁금해요, 엄마. 나도 몰라요.
<laughs>
<laughs> 엄마 여기 누다.
어머.
아까 누다, 이건 누다 금인데 누다가 이렇게 생겼거든.
응, 응.
근데 아까 그 장미 누다는 진짜 예쁘죠?
아, 응. 아, 그렇게, 그, 아까 그런, 더 크고 이쁘더만.
그죠?
어머, 이거 잘 태어났다.
그거는 이제 이건 공작한이라는 아이인데 이제 꽃이 이렇게 이제 피는데 층층층층 이제 올라오면서 꽃이 다.
응. 김서방, 거시기 핸드폰에 이거 있더만.
그래요, 엄마.
거시기.
또 그걸 보셨어요.
어.
예, 예쁘죠. 요 수연, 엄마, 수연, 수연.
수연도 이쁘네.
수연 너무 예쁘다. 우리 고객님 이거 한 몸인지 합식인지 궁금하다.
응.
<laughs> 그거 엄마 확인해도 몰라요, 엄마.
한 몸 아닌데? 응.
엄마 여기 이게 뭔지 알아요? 이거 박하장.
몰라, 몰라. 박하자.
얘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핑크핑크 이게 가을 단풍 든 것 같죠?
응. 아, 응, 응.
단풍나무처럼 예쁘다.
이쁘네.
그죠?
응.
잘했네. 요건 엄마 이거 안 예뻐요?
응.
이거 실루엣.
그것도 이쁘네.
이쁘죠?
응, 응, 응.
이거 내가 올라가면 보내줄게요.
아주 이쁘다, 그것도.
네네네네, 엄마.
응.
예쁘죠? 봐봐, 엄마. 이리 와봐. 자, 엄마 이거는, 자, 이게 물이 색감이 안 들은 박하장.
아, 아, 응.
저기 색감이 들은 박하장. 틀리죠? 요렇게 틀리죠? 자, 얘는 색감이 안 들은 거.
그렇구나. 저는 색감 들은 거. 어, 응.
요건 이렇게 색감이 들은 거. 예쁘죠?
그래, 색감 들은 것이 이쁘네.
여기 은홀도 있네. 은홀.
어,
와, 여기는 대품이 맞구나. 다 사장님 닮으셨나 보다.
응.
<laughs> 대품들이.
여기는 다 화분이 커.
그러니까 대품들이 많네.
응.
아이고, 그래서 보는 재미가 있네. 자, 오늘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경숙다육이라고 지금 구경, 네네.
아야, 여꼬리.
이렇게 우리 다른 키핑장 이렇게 어떻게들 하고 계시나, 한번 구경 와봤습니다. 아이고, 예쁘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